여러분, 저는 매일매일 공부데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좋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양의 공부를 해도 해도 끝나지 않는 공부를 나는 잘 해낼 거야. <laughs> 하고 말겠어.
Why
Do birds suddenly appear every time you are near, close to you? Day that you were born, the angels got together and decided to create a dream come true. And decided to create a dreams come true. 배고프니까 송편을 갖고 왔어요. 친구가 송편을 줘서 다시 When the rain is blowing in your face, but I will never do you wrong. 송편. 이건 맛있는 송편.
And the whole world is on your case. I know you haven't made your mind up yet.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난 이제 나는 널 들을게. 이제 말해도 돼. 날 보면, 날 보면
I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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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私はテレビを見ました。
그쵸?
음.
일전에 테레비를 봤습니다. 그쵸?
송편を食べました。
<laughs> 아, 유튜브ですね。
<laughs> 유튜브 の中に
유튜브 でなんか、송편を作って食べましたね。
作ってよくないから<laughs> 面白かったです。
<laughs> どうでしたか？面白かった。
<laughs> はい。太陽からオアシスのコンサートのティケットをもらいました。
うん。うん。もらいました？ええ、よかった。取ることになりました。
トルコに仕事ですよ。
ええ、でも、まあ、그쵸.
<laughs> はい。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おかゆを田中さんがおかゆを作ってくれました。
음? 作ってくれました。그쵸. 다나카상이 줬으니.
그거 어떤 사이가, どんな사이가 뭐예요?
어, 어. 아, どんな関係ですか?
どんな関係かな?
그쵸. 그러니까 약간 뭐 짐작할 때, 아, どんな関係ですか?
음. <laughs>
약간 의심스럽게 어떤, 그쵸.
どんな関係かな? 来週の打ち合わせの資料を作りました。
음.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あげる、くれる、もらう。
뭐라고? 中級
中京50年に建てられた。
그쵸. 建てられた。する、される、来る、来られる。
する、される、来られる。うん。
그쵸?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복습하고 다음 과로 넘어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원래는 선생님 처음에 우리 수업 한번 했을 때 끝까지 가야 된다 그랬거든요, 감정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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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처음부터
감정은 가는데 방법이 바뀌는 거야.
그 방법만 바뀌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laughs> 너 대체 누구야? 이렇게 우리가 갔었거든요, 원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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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걸 다시 냉정하게
맞아. 밤거리 플래시백 절규하던 빗속에서 여기서는 진짜고요.
대체 얼마나 얼마나 더 죽을까?
어, 그렇지. 이건 보여줘야지.
네, 왜냐면 진짜로 보여줘.
어, 내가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지문에 속으면 안 돼, 지금. 지문을 너무 이렇게 써놨어.
너무 너무 많이 읽었어.
끊고 다시 다른 화 이렇게 가는 거라는 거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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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플래시백부터 할까요? 17화? 선물로 샴페인이 들어왔는데 깜짝이야. 그게 네가 원했던 거였어.
음.
인생을 망가뜨리려고 해! 이렇게. 우리 엄마 죽은 냄새가 내 코를 찌르는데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제가 연기에 진짜 진심이거든요. 제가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 약간 나로 접근을 하는데 순간순간 감정씬은 너무 정극인 거야. 그리고 뭐 이제 용이한테 뭐 제발 어쩌고저쩌고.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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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뭐 이거는 뭐,
그 다음에 이거가 나온 뺨 싸대기 때리는 게 나오는 거.
얘도 당황하고 눈물이 그렁그렁하고 그게 나오네.
갓.
부딪히네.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정도는.
서로 백이 아니라.
그렇지.
네. 더 오버하겠죠. <gasps> 정말요?
그렇지. 그렇게 되겠지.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서 힘으로 같이 싸우는 게 아니어야 된다고.
아, 오케이.
어, 어.
오, 재밌는데요?
안녕하세요, 규리입니다. <laughs> 네. 남규리라고 하면 안 친한 것 같아서 다시 남을 뺀 거예요. 지금 김완선 선배님께서 전시회 오픈 날이라고 연락이 오셔서 제가 그때 유튜브 촬영했을 때 꼭 찾아뵙는다고 했었잖아요. 전시를 아주 자주 보진 않지만 초대를 받거나 아니면 정말 보고 싶은 전시가 있을 때는 가끔 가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작지만 맛있는 케이크도 사서 제가 저번에 꽃다발을 드렸으니 오늘은 입에 들어가는 행복을, 응? <laughs> 입에 들어가는 행복. 입에 뭐가 들어갈 때 행복하잖아요. 네, 드리기 위해서 인사를 드리러 가겠습니다. 선배님이다. 너무 예쁘네요. 와, 진짜 잘 그리셨어요.
고마워, 고마워. Thank you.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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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지. 춤하고의 인연을 해서 아주 춤. 원래는 이렇게 하고
좋아요.
우리 인연, 두 사람의 인연 한번 해볼까? 이건 무슨 인연일까가 처음 든 생각이었으니까. 그런데 그래서 40년 전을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깨달은 거야. 아, 그때가 나의 화양연화였구나. 저 옆에는 나하고는 인연이 있었지만 대중하고는 인연이 없었던 나의 식구들을 저기다가 넣은 거야. 나를 찾고 싶다. 나와의 인연을 좀 생각하면서 그린 그림이 저거야. 인간의 의지로는 이게 인연을 잇거나 끊을 수 없는 것 같다라는 어떤 무기력함을 표현한 거고.
제 인연을 표현하신 거예요. 인연. 선배님 자화상이래요. 다 전부 다.
그리고 준비된 여러분의 그 맛있게 드실 음식은 지금
선배님. 네, 인사드리고 왔는데요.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서 제가 다음에 시간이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와서 천천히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선배님한테 인사는 드렸고, 그리고 그림은 제가 마음속에 깊이 담고 왔습니다. 진심으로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이번 전시에 많은 호평 받으시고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선배님, 화이팅!
오늘도 연습실에 왔습니다. 연습은 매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On the day that you were born, one day that you were born, close to you, your eyes are blue, you are near, create a dream come together, and it's all the girls time. So 미련아. Why do birds suddenly appear every day you let me? One day that you were born, the angels got together, a golden starlight in your eyes are blue. 난 저기 숲이 돼볼게. 기억할게 네가 못해 나와 있어. 난 저기 숲이 돼볼래.
난 항상 나를 봐 내 그늘이래. 친구가 왔대요.
Hey,
언니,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안녕. 게스트가 있는데 Winter라고.
네. Winter 겨울?
네, 겨울.
눈 언제 와?
Winter.
Winter. 민지는 저랑 첫 여행을 간 친구예요.
맞아요.
제주도 여행.
제주도에서. 나중에 제가 이제 좀 친해지면, 여기 친구들과 친해지면 그 동영상을 풀어드려야겠다.
응.
<laughs> 제 그 언니의 추억 메들리가 있어요.
엄마.
<laughs> 그 약간 장난 아닌데 약간 밤에 약간 라이브와
<laughs> 라이브야.
진짜 근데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지.
그때 재밌었어.
오, 맛있어.
먹어봤어?
빵. 오히려 노래보다 철권으로 많이 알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큰일이야. <laughs> 자꾸 요즘도 철권하세요? 이렇게 물어봐.
응.
어디 밥 먹으러 가면. 그래서 그때 온앤오프 때도 갑자기 집에 이제 팬분들이 슈가맨 때문에 사준 철권 기계가 있었어.
응. 나 그거 봤어.
그치? 한 번도 안 켜는데 갑자기 작가님이 규리 씨 저거 한번 켜주실 수 있어요? 이러는 거야. 이거 뭐야? 발이 뭐야? 이렇게 하고 했다? 그때 선생님 너무 잘하는 거야. 선생님 지금 봤나 봐요. 처음 하신 거예요?
처음은 아니고.
선생님 장난 아닌데? 원래 초심자의 행운 있잖아. 처음 하는 사람들 막 다 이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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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막 하니까. 선생님 자꾸 다리만 쓰시면 어떡해요? 그렇게 그냥 일이 있을 때만 한 거지, 게임을.
근데 언니 진짜 타고났나 보다.
나?
응. 있을 때만 한 건데 계속 너무 잘하잖아.
그런가?
Born to be.
본투비?
어, born to be야, born to be.
영화를 만약 보잖아?
응. 아, 영화는 빠질 수 있어.
빠지잖아?
어.
몇 날 며칠이 가.
아, 계속 그것만 생각나는 거야.
응. 만약에 영화 허를 봤어.
응.
알지? 그 AI랑 사랑에 빠지는 거.
어. 그건 그럴 수 있어. 못 벗어나.
계속 못 벗어나.
계속 그것만 생각나.
계속 그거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막 나중에 막 상상하게 돼.
아니면은 막 살인자 역할을 봤어. 그러면 막 그 장면이 생각나면서 막 그러고 살아, 자꾸.
어.
그렇지, 여기서부터 걸려. 여기까지. 좋아, 잘했어. 네, 네.
아, There goes my heart beating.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Cause you are the reason
더.
I'm losing my sleep.
아, 아.
Please come back now.
응.
And you are the reason.
다시. 그렇게 뜨면 안 돼. You are the reason.
You are the reason.
그렇지.
아, 뜨지 말고.
그렇게 가야지. 그렇지. 하 이래도 돼. 그리고 이래도 되니까.
네.
When the.
When
그렇지. 그렇게 호흡을 살짝.
더 써서.
내가 말했잖아. 반씩 가는 건 없다 그랬지. 그냥 호
네.
What is on your case?
좋아. 아래 이빨 쪽에서 소리가 나온다고 생각해.
I know you haven't made your mind up yet.
다시 해봐. 봐봐, 또 잡아, 또 잡아. 하라고 왜 끝까지 이쁜 소리 내, 이쁜 소리 내려고 할수록 더 안 돼. 하, 하, 아니, 하, 하. 아니, 아예 가성으로 해봐. 하.
I know you haven't made your
그렇지, 네가 왜 이 길을 몰라. 하. 했지?
아.
여기서 진성 근육 써볼게. 하, 하. 이게 끝이야. 이 질감을 네가 자꾸 피해가는 거야. 잘했다. 아니, 그냥 라이브 할 때는 그냥 질러. 잘했어. 맞아. 지금 나오려고 했던 그 소리 맞다고. 멈췄지 마. 다시 해봐.
I know you haven't made your mind up yet.
그렇지. 지금 그 소리 여기 너무 잘 냈어. I know 거기도 지금 얘 아까보다 좋아졌어. 그래도.
지금 오아시스에 대한 공연을 보러 가는 중입니다. 어떻게 운이 좋게 지인분이 티켓을 선물로 주셔서 <laughs> 전설적인 그룹의 공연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설레어요. <laughs> 벌써 들려요. 음악 소리. 시작했어, 시작했어. 와. <laughs> 우리 어디야? 1구역?
네, N1구역.
N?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시작했어, 시작했어.
Thank you very much. This one's called Live Forever.
It's up to us to pay.
오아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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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
Slip inside the eye in your mind, putting out the night. So she's walking by. So like the rain, what you say? So like the rain. Where we going, where we going? But don't look back in anger, don't look back in anger. Heard you say, it's not today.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을 다 나왔고, 역시 레전드는 레전드네요. 정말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저렇게 오랜 시간 동안 무대에서 이렇게 전 세계 사람들과 음악을 할 수 있는 가수는 정말 축복받은 것 같아요. 저도 오아시스를 보면서 오래오래 노래하는 사람이 돼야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설레었어요. 공연 보는 내내. 네, 여러분. 오아시스 공연을 마치고 이제 차에 탔는데요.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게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 했더니 그냥 노래와 연주만으로도 너무 훌륭한 퍼포먼스였었어요. 그래서 뭔가 사람을 묘하게 빠져들게 했고, 오늘의 교훈은 레전드는 영원한 레전드다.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무대 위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저도 가슴이 많이 벅찼고요. 즐거웠어요. 이렇게 많은 가수분들이 노래하시는 걸 보면 정말 만감이 교차합니다. 훌륭한 공연을 진짜 봐서 행복한 하루였고, 당분간은 오아시스 빠져서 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집에 가서 원더월이라는 곡을 기타를 치면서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오아시스 규리였습니다. 안녕.